예술은 폭발이다라는 대사를 입에 달고 살며 자신의 예술행위에 반쯤 미쳐있는 캐릭터이자 아카츠키의 멤버 데이다라는 3대 츠치카게인 오오노키의 직속제자로서 유망한 장래는 물론 뛰어난 인술을 가진 바위마을의 폭파부대 소속 닌자였죠. 바위마을의 수장 츠치카게에 가장 가까웠던 인물이었지만 그는 마을의 탈주를 선택했습니다. 만약에 그가 탈주를 택하지 않았더라면 4대 츠치카게는 아마도 데이다라였을 거예요. 데이다라는 답답했던 바위 마을에서 벗어나 자신의 예술을 더 큰 세상에서 보여주겠다는 생각 하나로 마을의 금술을 갖고 도망쳐버렸죠. 금술을 이용해 자신이 만든 점토인형에 차크라를 주입했고 자신을 쫓아오는 추적자들을 폭발시켜서 죽이는데 이때부터 데이다라는 폭발을 순간의 미이자 예술로 느끼게 된 것이에요. 바위 마을의 비전인술인 물체에 차크라를 주입하는 금술에다 데이다라의 혈계 한 개인 폭돈을 접목시켜 만든 기폭점토의 시발점이 된 순간이죠. 데이다라의 양손바닥과 왼쪽 가슴엔 입이 달려있으며 이 입으로 점토 덩어리를 씹어 금술을 이용해 차크라를 주입시키고 각종 동물 모양으로 만들어 폭발시키는 것이 그의 주특기가 돼버렸습니다. 이때부터 데이다라는 기폭점토라는 술법을 이용해 온 마을의 테러를 일으키는 탈주닌자로서 악명을 떨치게 됩니다. 데이다라는 기폭점토를 사용해 만든 폭발로 자신의 예술성을 과시하기 시작했고 단순히 자신의 예술작품이 폭발하는 그 찰나의 순간적인 아름다움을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테러를 일삼았죠. 어느 날 멤버 대부분이 카게급에 필적하는 실력을 가진 소수정의 닌자 집단 아카츠키에서 새로운 파트너를 찾기 위해 이타치, 키사메, 사소리가 데이다라를 찾아갑니다. 이때 데이다라의 나이는 불과 10살에 불과했다고 해요. 이타치는 10살 때 중급 닌자 시험에 통과했고 카부토 또한 10살엔 하급 닌자에 불과했었던 점을 감안하면 데이다라의 천재성은 놀라울 따름이죠. 데이다라는 남들에겐 없는 천재적인 예술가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있었고 아카츠키에 가입할 생각은 없었어요. 하지만 아카츠키의 멤버 이타치의 도발에 넘어가 진정한 예술을 모른다며 자신만만하게 덤볐지만 사륜안을 사용하는 이타치의 환술에 데이다라는 맥없이 당해버립니다. 데이다라는 이타치의 모습을 보고 환술의 예술성과 자신은 그런 영역에 다다르지 못했다는 사실에 불쾌함을 느끼고 이때부터 이타치에게 자신이 갖지 못한 예술의 미에 대한 열등감을 품게 됐습니다. 이타치의 환술에 의한 패배 이후 새로운 예술을 볼 수 있을지 모른다며 아카츠키에 가입하기로 결심하죠. 상당히 특이한 동기로 아카츠키에 가입했으며 오로지 본인이 추구하는 예술만을 위해서 아카츠키의 일원이 됩니다. 데이다라는 아카츠키의 최연소 멤버로서 모래마을의 탈주닌자 사소리와 한 팀을 이루어 활동하게 되는데 한순간의 예술인 폭발을 추구하는 자신과 달리 영혼의 미를 추구하는 사소리와는 종종 다투는 모습이 보여지죠. 데이다라는 차크라를 주입하여 폭발을 일으키는 술법을, 사소리는 영혼의 미를 추구하는 인형을 다루는 술법을 사용하기 때문이었어요. 본편에서는 아카츠키의 일원으로서 사소리와 함께 일미의 인주력이었던 가아라를 생포하기 위해 등장하는데요. 이때 모래마을의 카제카게인 가아라를 산채로 생포하기 위해 투입된 아카츠키의 멤버는 단 2명뿐이었죠.
심지어 가아라와의 전투에선 데이다라 혼자 참여합니다. 데이다라는 가아라의 전투 방식과 술법을 빠르게 분석하여 전략을 세우며 수준급의 전투 센스와 지능적인 전투 방식을 보여주는데요. 모래마을 습격 당시 가아라의 호리병에 담겨있는 모래와 주변에 있는 일반 모래의 속도 차이를 분석했으며 이후 가아라의 술법 사박괴에 의해 왼팔이 폭발했을 때에도 그 짧은 순간에 가아라의 모래에 몰래 기폭점토를 심어놓았고 결국 이를 가아라를 기절시키는데 주요한 키카드로 사용합니다. 결국 가아라는 모래방패 안에 숨겨진 데이다라의 기폭점토들의 폭발로 쓰러지게 됩니다. 소량의 기폭점토를 가지고 단신으로 모래마을에 침투해 카제카게인 가아라를 쓰러뜨리고 생포하는 화려한 등장을 마무리하죠. 이때부터 데이다라의 인기도가 급상승했는데 강하면서도 특이한 능력과 개성 덕에 등장하자마자 엄청난 인기를 누렸었죠. 한때는 내놓으라 하는 인물들 중에서도 인기도 3위를 차지했을 정도라고 합니다. 이후 아카츠키의 멤버였던 오로치마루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자신이 쓰러뜨리려고 했던 오로치마루를 쓰러뜨렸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오로치마루를 흡수한 사스케를 찾아내어 공격하며 재등장하는데요. 하지만 사스케는 사륜안을 통해 데이다라의 전술을 모두 파괴했고 이 때문에 데이다라는 사륜안을 가진 사스케에게서 이타치를 떠올리며 분노합니다. 데이다라의 최후의 기폭점토조차 사스케가 무력화시켰다는 것을 눈치채고 데이다라는 다시 한번 점토를 날려보지만 이 또한 치도리로 무력화시킵니다. 이때 사스케는 데이다라와의 전투에서 힘이 다해 사륜안이 풀리게 되는데요. 데이다라는 자신을 만만하게 보지 말라며 쌓여있던 열등감이 폭발해 궁극의 예술을 보여준다는 이유로 자신의 몸 자체가 기폭점토가 되어 자폭하여 사망합니다. 인술의 한정에선 누구도 넘보지 못할 천재성을 가졌던 그였지만 사륜안이라는 우치하 일족의 환술에 대한 열등감을 끝끝내 이겨내지 못해 자폭을 선택하게 된 것이죠. 데이다라는 츠츠카게인 오노키의 직속 제자로서 가만히만 있으면 츠츠카게의 자리를 물려받는 창창하고 안전한 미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저 예술을 하겠다는 일념으로 마을과 시민들, 동료, 스승, 가족들을 모두 적으로 돌려버린 인물로서 최후의 순간에는 본인이 직접 예술품이 되어 대폭발을 일으키죠. 이후 살아있는 자를 제물로 해서 죽은 자를 부활시키는 소환계 인술 예토전생으로 되살아나 제4차 닌자대전에 참여하기도 합니다. 이상 데이다라에 대한 이야기 마칩니다.